안녕하세요. 탤런트 김세민입니다. 아, 요즘 기업체 회의실을 유리형 파티션으로 개방감을 극대화시키고 해체 이설이 용이한 프리미엄 알파 파티션을 많이 선호하시는데요. 어, 각 회의실마다 화상회의도 필요하고 피씨도 필요하죠. 아, 때로는 판서 기능이 가능한 화이트보드도 필요한데요. 아, 이러한 기능은 한 곳에서 모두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이 기존에는 없었는데요. 아, 이번에 아이오티 전문 기업 비엔씨에서 이 모든 것을 하나에 담은 제품 미라레 P 시리즈가 출시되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미라레 P 시리즈에 관한 모든 것을 알아볼까요? 김희진 아나운서.
여러분은 프로젝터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커다란 화면을 보여주기 위해서 전동 스크린이 돌돌돌 내려오는 게 떠오르시나요? 제가 지금부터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그런 평범한 제품이 아닙니다. 일단 프로젝터 위치부터가 기존과 다르게 뒤쪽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프로젝터가 뒤쪽에 설치되어 있어서 강의를 하시거나 프레젠테이션을 진행하시는 분들이 눈부실 걱정이 없습니다. 강의하시는 분들은 그림자에 가려서 화면이 안 보이는 일이 절대 없겠죠? 자, 제가 화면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유리에 화면이 나타납니다. 필요하실 때는 화면을 꺼두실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화면을 끄시면 투명하게 반대편이 보이게 됩니다. 이 유리는 Electron Glass라는 제품인데요. 평소에는 일반 유리처럼 투명하지만 화면으로 사용하고 싶으면 이렇게 불투명하게 변합니다. 터치를 이용해서 인터넷, 동영상, 이미지 띄우기, 판서 기능 등 많은 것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인터넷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인터넷 화면에 축소도 가능하고요. 다시 확대도 가능합니다. 거기다가 제가 한번 동영상 재생도 불러볼게요. 자, 빨리 감기도 가능하지만요. 이렇게 크기 조절도 가능합니다. 거기다가 각종 이미지를 띄울 수도 있는데요. 자, 이렇게 띄운 이미지는 이렇게 회전도 가능합니다. 거기다가 확대, 축소 또한도 가능합니다.
판서 프로그램을 이용해 각종 프레젠테이션과 강의 역시 가능합니다. 이렇게 교육용 전자칠판으로서의 활용이 가능하고요. 이 제품만이 가진 진짜 매력은 광고 시장에 폭넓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어, 이렇게 어떻게 활용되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해외 및 국내 시장에서는 상업시설, 고급 호텔, 백화점 등에서 가장 많이 적용되는 부분은 디지털 사이니지 시장인데요. Electron glass 사용으로 광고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Electron glass를 이용하면 넓은 공간감을 주면서 필요에 따른 공간 활용이 가능해집니다. 자동차 매장, 휴대폰 매장, 의류 매장 등 각종 상업시설 등에서 많이 쓰이는데요. 낮에는 투명하게 이렇게 상품을 볼 수 있게 해주고요. 특수유리가 스크린 역할을 해서 영상 광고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보실까요? 영상 화면이 매우 크고 멋지죠? 이렇게 터치만으로도 볼륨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존 오프라인 광고 매체의 단점은 광고주가 내가 낸 광고를 몇 명이 봤는지 볼 수 없다는 점인데요. 이러한 문제점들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동 센서에 의해 언제 몇 명이 광고를 봤는지 인식이 돼서 광고주에게 정보를 제공해드립니다. 좀 더 효율적인 광고를 할 수 있겠죠? 이러한 유리와 프로젝트를 활용해서 요즘 광고 시장에 새로운 패러다임이 불고 있는데요. 디지털 사이니지 시장의 멋진 미디어 팝아트 영상을 통해서 광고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터치 기능을 제공함으로써 영상만 보는 단순 기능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좀 더 자세한 정보를 보여주고 오락게임도 함께 즐길 수 있는 만능 콘텐츠입니다. 아, 제가 터치 기능을 이용해서 간단한 게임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대형 화면으로 게임을 하니까 너무 재밌는데요. 참 신기하죠?
에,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미라레 P 시리즈는 특허 기술이 집약돼 대형 화면과 후면 투사 방식, 터치 기능까지 겸비한 똑똑한 제품입니다. 직접 시연을 해보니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었는데요. 요즘 같은 스마트 시대에는 꼭 필요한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다음은 미라레 M 시리즈에 대해서 알아볼까요?